누나는 노크를 할 줄 모른다.
다 했었으면 나와야지. 뭐하고 있냐?
아, 누나, 노크 좀 하라고.
빨리 나와, 이 새끼야.
아, 에스 백오십. 아, 나 기절했잖아요. 아, 왜 안 오냐고, 이 번!
야, 나와. 쇼핑하게.
아, 나 하고 있잖아. 누나는 전화할 때 목소리가 바뀐다.
네, 오빠. 아, 저 지금 책 보고 있었어요. 아. <laughs>
누나는 나보다 일찍 일어나 나를 깨워준다.
야, 빨리 일어나. 오늘 면접이라며. 빨리 일어나라고, 새끼야. 아, 진짜.
응, 알았어.
야! 가방 가져가라, 멍청아. 그래가지고 면접 붙겠냐?
그런 누나에게 취준생의 나는 누나의 잔소리하는 것도 괴롭게 느껴진다. 그러다 겨우 최종 면접까지 올라갔고 면접 결과는 나는 놀이터로 도망치고 누나는 역시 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었다.
내가 너 여기 있을 줄 알았다.
누나, 밥 다 됐어. 빨리 와.
오, 네가 요리도 할 줄. 야,
응? 왜? <laughs>